예, 트리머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, 그 회양목 같은 것 자체도 이렇게 정리가 다 되고요. 이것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예초기로 우선 다 깎아 봤고요. 이제 갈퀴로 이제 긁어내는 일밖에 없죠. 이게 굉장히 억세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봉분 같은 경우, 그리고 여기 맞닿는 부분은 예초기로 하면 막 그 날이 이렇게 막 휘어버리죠. 튕겨버리죠. 내가 지금 잡아가지고 왔는데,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트리머로, 저쪽에 있는 우측에 있는 걸 그 트리머로 싹 이쁘게 이발처럼 이렇게 다듬어 줬습니다. 그리고 이런데 그 상석하고 이렇게 맞닿는 부분도 이 트리머로 정리가 다 돼요. 그러니까 튀지 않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 있더라고요. 이 그 풀 양이 많으면 예초기가 잘 나가지가 않죠, 이쪽. 그리고 자꾸 막 튀어요. 근데 이 트리머로 하게 되면 그냥 너무 잘 잘립니다. 근데 이제 이게 그 앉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점은 있죠, 남자들한테는. 그런데 오히려 더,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히려 더 빨리 그 벌초가 되는 것 같아요. 가볍고. 제가 지금 이걸 찍어야 되는데 뭐 이제 이미 다 끝나버렸는데. 그리고 그 배터리가 어느 정도, 제가 지금 몇 군데를 했냐면 하나 둘 세 군데, 이런 봉분 있는 걸 세 군데를 하고 왔거든요. 어느 정도 남았는지 보죠. 52% 남았어요. 세 군데를 이거 예초기질 다 하고, 그 다음에 그 트리머 가지고 다 다듬고 그거 하는데 지금 현재도 50% 이상이 남아 있어요. 배터리 이게 몇 암페어냐면 20A, 48V 20A라고 적혀있죠. 근데 제가 지금 가지고 오는 게 이제 30A로 아예 늘려서 이보다 더 잘 될 수 있도록, 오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현재 제품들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예, 근데 그래서 제가 사용해 본 결과로는 오히려 트리머가 더 좋기는 한데, 쭈그려 앉아서 한다는 그 자체가 좀 불편할 따름이지, 예초기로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잘 못 하시는 분들은 막 땅도 찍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억센 풀들은 잘 나가지가 않으니까, 모든 예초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트리머로 하는 게 더 쉽다는 느낌 생각을 했어요. 우선 예초기로 뒤로 이렇게 물르면서 다 깨끗하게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